옛날 옛적 첩첩산중 깊숙한 곳에 위치한 무주는 신비로운 기운이 가득한 마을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백두산의 정기를 받은 백두장군이라 불리는 수호신이 마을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백두장군은 백발의 할아버지로 변장하여 마을에 자주 나타났고 그의 존재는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전설로 여겨졌습니다. 백두장군의 전설은 이렇습니다. 어느 날 천상계의 신들 사이에 큰 전투가 벌어졌습니다. 이 전투는 인간 세계에도 영향을 미쳐 많은 마을이 재앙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신들의 전투는 폭풍우와 지진을 일으키며 무주까지 닥쳤고 주민들은 큰 두려움에 빠졌습니다. 마을 원로들은 머리를 맞대고 이 재앙을 피할 방법을 모색하였으나 명쾌한 해결책이 나올 수 없었지요. 그때 무주의 산속에 은둔하고 있던 한 노인이 마을 회관을 찾아왔습니다. 그는 바로 백두 장군이었습니다. 허름한 옷차림이었지만 그의 눈빛에서는 강력한 힘이 느껴졌습니다. 마을 사람들에게 자신을 산의 수호자라 소개한 백두 장군은 이 전투의 원인을 밝혀냈습니다. 인간 세계에 존재하는 여러 신비로운 에너지가 균형을 이루며 발생한 것이라고 설명하였습니다. 백두 장군은 마을을 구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신들의 전투에 관여하여 균형을 되찾는 것이라 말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산신이 지키고 있는 가장 깊은 산속에 있는 천년산맥의 봉인을 풀어야 했습니다. 그 봉인은 신들의 힘을 안정시키고 인간 세계에 다시 평화를 가져다 줄 수 있는 중요한 열쇠였습니다. 백두 장군은 몇몇 용감한 마을 청년들과 함께 깊은 산속으로 들어갔습니다. 산길은 매우 험난했고 여러 가지 고난과 역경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백두 장군은 망설임 없이 길을 이끌었고 모든 시련을 극복하였습니다. 청년들은 그와 함께 점점 더 깊은 산속으로 들어가며 그가 단순한 노인이 아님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의 능력은 정말 신비로웠고 어둠 속에서도 빛나는 빛을 발하면서 그들을 안전하게 안내하였습니다. 마침내 그들은 천년산맥의 봉인이 있는 곳에 도착했습니다. 봉인은 세계의 신성한 자물쇠로 잠겨 있었고 이를 열기 위해서는 순수한 마음과 희생의 정신이 필요했습니다. 백두장군은 모든 열쇠에 자신의 힘을 실어 하나씩 자물쇠를 풀어나갔습니다. 이 과정에서 그의 힘은 점차 약해져갔으나 그는 마지막까지 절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마지막 자물쇠가 풀리자 거대한 빛이 산을 휘감으며 백두 장군의 주위로 퍼져나갔습니다. 신들의 전투로 혼란스러워진 에너지는 곧 정돈되었고 마을에는 다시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백두 장군은 자신의 임무를 완수한 후 조용히 백두산의 정기로 돌아가며 자신의 흔적을 남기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의 희생과 용기는 마을 주민들의 가슴속에 깊이 새겨졌습니다. 이후로 무주에서는 백두장군을 기리는 축제가 매년 열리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잊지 않고 항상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산신에게 희생과 희생의 정신을 바탕으로 서로를 아끼고 돕는 아름다운 공동체를 만들었습니다. 백두장군의 이야기는 오늘날까지도 무주의 전설로 전해지며 마을 사람들에게 큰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충청남도 태안군이 아름다운 해안가 마을 학암포에는 특별한 전설이 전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 전설은 바다의 신 용왕과 하감이 만난 이야기입니다. 먼 옛날 학암포 마을 사람들은 평화롭지만 고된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주로 어업에 종사했으며 바라던 대로 날씨가 좋지 않으면 큰 고깃대를 만난다 해도 배가 뒤집히는 일이 잦았지요. 하지만 마을 사람들은 여전히 바다를 두려워하면서도 끊임없이 바다로 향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느 날 마을의 어부 중 하나인 영수는 바다에 나가 큰 폭풍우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날의 태풍은 그동안 그가 경험했던 어떤 것보다 강력했죠. 배가 큰 파도에 휩쓸리면서 그는 속수무책으로 바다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때 깊은 바다 속에서 뭔가 그를 붙잡아 주었습니다. 정신을 차려보니 그는 어느 해안가에 나와 있었고 그곳은 바로 학암포였습니다. 영수는 혼란스러웠습니다. 어떻게 제자리로 돌아올 수 있었는지 알 수 없었으니까요. 고개를 들어보니 그는 자신이 매일 보던 그 큰 바위 학암을 마주하고 있었습니다. 마치 무언가가 그를 이곳에 데려다 놓은 것처럼 말이죠. 며칠 후 영수는 꿈속에서 신비로운 모습을 한 학 한 마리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 학은 인간의 모습으로 변하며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나는 학암포의 수호신이자 바다의 대리인이다. 바다의 고요함과 난해함을 지키기 위해 이곳에 머물고 있으며 때때로 너희와 같은 이들을 지켜준다. 그 학의 이름은 학암으로 사실은 용왕의 별자리에 속한 존재였습니다. 이 학은 매일 인간들에게 바다의 비밀과 그곳에 깃든 수많은 생명들의 이야기를 전해주고 싶어 했습니다. 학암은 마을 사람들에게 바다의 위험성을 존중하며 조심스럽게 행동하라고 조언했습니다. 또한 바다의 신비로움을 깨닫는 순간 자연이 그들에게 베풀어줄 큰 선물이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영수는 이 놀라운 경험을 마을 사람들에게 전했습니다. 그 후로는 학암포 어부들은 바다에 나서기 전에 항상 학암을 찾아가 그곳에 머무는 신에게 기도를 드렸습니다. 선박의 안전과 풍성한 어획을 기원하며 말이죠. 그리고 학암포의 바위에 기도를 올릴 때면 항상 무사귀환의 축복이 함께했다고 합니다. 오늘날까지도 태안의 학암포는 많은 어부들과 여행객들이 찾아오는 명소로 남아있으며 그 전설 속 학암은 많은 이들에게 바다를 대하는 경외심과 지혜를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학암포는 단순한 해안가가 아닌 마을 사람들과 여행객들이 자연과 조화롭게 어우러질 수 있는 장소로 추앙받고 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김천의 깊은 산속의 한 마을이 자리 잡고 있었다. 이 마을은 아름다운 자연 환경과 함께 신비로운 전설로 유명하였다. 그 중에서도 기묘하고 신비한 도깨비에 대한 이야기는 수세대에 걸쳐 전해 내려오고 있었다. 이 마을에는 날씨가 궂거나 안개가 자욱한 날이면 어김없이 나타나는 도깨비가 있었다. 사람들은 이 도깨비가 장난을 좋아한다고 해서 도깨비에게 장난꾸러기라는 별명을 붙였다. 하지만 사람들은 이 도깨비를 두려워하지 않았는데 이유는 도깨비가 제대로 놀고 나면 사라질 때 쌀자루를 하나씩 놓고 갔기 때문이었다. 그래서 마을 사람들은 도깨비가 나타날 때마다 재미있는 장난을 치러 그를 반겼다. 어느 날 밤 하늘에는 별 하나 없이 까맣게 어두워졌고 서서히 도깨비가 나타날 것이라는 징조가 보였다. 마을 사람들은 각자 장난거리를 준비하기 시작했다. 어떤 사람은 대나무 통을 흔들어 소리를 내고 어떤 사람은 허리띠에 방울을 달아 달가닥거리는 소리를 냈다. 아이들은 도깨비를 놀릴 생각에 기대에 부풀어 이곳저곳을 뛰어다녔다. 도깨비는 마을에 도착하자마자 사람들을 바라보며 그의 특유의 웃음소리를 냈다. 자, 오늘은 어떤 장난이 기다리고 있을까? 도깨비는 호기심 가득한 눈으로 사람들을 바라보며 몸을 움직였다.
사람들은 준비한 장난감들을 다루며 도깨비의 주의를 끌어보았다. 도깨비는 그들의 서툰 장난에도 크게 웃음을 터뜨리며 즐거워했다. 마을의 어르신 한 분이 도깨비에게 말을 걸었다. 도깨비님, 오늘은 특별한 선물을 드리고 싶소이다. 우리 마을에서 가장 맛있는 막걸리를 대접하겠습니다. 그러자 도깨비는 두 눈을 반짝이며 손뼉을 쳤다. 오, 저도 막걸리를 아주 좋아하지요. 감사히 받겠습니다. 그렇게 말하고는 그의 큼지막한 손으로 막걸리 잔을 들었다. 도깨비는 막걸리를 마시면서 더욱 기분이 좋아져 그 자리에서 춤을 추기 시작했다. 그의 춤은 사뭇 상징적이었다. 도깨비가 춤을 출 때마다 발 아래에서 연기가 피어오르며 신기한 무늬를 만들었다. 마을 사람들은 그 연기를 보며 도깨비의 신비로운 힘에 감탄하지 않을 수 없었다. 그날 밤 도깨비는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나서 사라지며 여느 때처럼 쌀자루를 남겨두었다. 마을 사람들은 쌀자루를 감사히 받았고 다음 도깨비와의 만남을 기대하며 하루를 마무리했다. 이렇게 도깨비와 마을 사람들은 서로의 존재를 존중하며 공존해 나갔다. 도깨비의 신비로운 힘과 착한 마음씨는 그를 마을에 없어서는 안 될 존재로 만들었다. 사람들은 도깨비와의 우정을 언제나 소중히 여기며 그의 전설을 다음 세대에 계속 전해주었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목포에는 바다를 지키는 강력한 신 해룡신이 살고 있었다. 해룡신은 엄청난 크기의 용의 형상을 하고 있었으며 그의 비늘은 마치 바다의 푸르름을 닮은 청록색이었다. 목포 사람들은 이 해룡신을 두려워하면서도 사랑했는데 그 이유는 해룡신이 바다의 평화와 풍요를 보장해 주었기 때문이다. 목포의 어부들은 항해를 떠나기 전마다 해룡신에게 제물을 바쳤다. 제물에는 바다의 가장 신선한 생선, 탐스러운 과일, 그리고 향이 좋은 술이 포함되었다. 해룡신은 제물을 받으며 바다에 출입하는 모든 배가 안전하게 돌아올 수 있도록 배려했다. 바다는 순조로웠고 어부들은 풍요로운 어획량을 기대할 수 있었다. 그러나 어느 날 바다에 쓰나미가 몰려왔다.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재난이었다. 눈 깜짝할 사이에 목포의 마을을 휩쓸었고 수많은 사람들이 생명과 재산을 잃었다. 사람들은 해룡신이 노했다고 생각했다. 소문은 급속히 번졌고 사람들은 불안에 떨었다. 마침내 마을의 원로들이 대책을 찾기 위해 모였다. 그들은 몰래 비밀 의식을 준비하기로 했다. 사람들은 가장 무서운 폭풍 속에서도 균형을 유지할 수 있는 돛으로 만든 커다란 배를 준비했다. 그 배에는 마을의 모든 이가 정성을 다해 준비한 봉헌물들이 가득 실렸다. 의식날 하늘은 암울하게 어두웠지만 마을 사람들은 두려움을 떨치고 해룡신의 은혜를 구하기 위해 의식을 시작했다. 이때 갑자기 하늘이 갈라지듯 쨍하고 번개가 치더니 놀랍게도 해룡신이 물결 속에서 솟아올랐다. 그가 나타나자 폭풍은 잠잠해지고 바다는 고요해졌다. 해룡신은 마을 사람들에게 말했다. 너희의 정성과 진실한 마음을 느꼈노라. 하지만 잊지 마라. 자연을 경외하고 소중히 여기는 마음을 바다와 한몸이 되어 그 혜택을 누릴지어다. 그러자 해룡신은 바다 밑으로 서서히 사라졌고 그날 이후 어두운 구름은 거짓말처럼 걷혔다. 마을에는 평화와 번영이 다시 찾아왔다. 사람들은 해룡신이 그들의 마음속에 영원히 함께 하리란 것을 알았다. 해룡신을 기리기 위해 매년 그날을 기념하는 축제가 열리곤 하였다. 이 축제는 시간이 흐르며 목포의 민속신앙의 중요한 부분으로 여전히 이어지고 있다.